근데 들어온 거 맞아?
못 들어와.
세네 명, 세네 명 하수구 쪽으로 들어온다고 하네요, 지금.
그냥 그 하수구 열어주세요. 들어와서 보라고.
어, 들어와서 한번 보라고 하죠.
하수구 열어주세요, 하수구.
예. 내성 올 때까지 때리지 마 그냥.
어택분들 하수구 나와주세요.
뭔지 알겠다. 네, 하수구 비워주세요. 그냥
아성 하수구 쪽 거의 올인입니다.
네네, 괜찮아요. 괜찮아요.
네, 괜찮아요.
최근 외상 방어입니다.
그 애들 안으로 들어오게 가는 길 한번 열어주세요. 저기 총호도 해서 본대 쓸려야지 멘탈 털리니까.
예, 입구 좀 열어주세요. 우리 B2번 집게요 그냥.
B2번.
B2번, B2번 핑. 입구 그냥 열어주세요.
2번에서 방어할게요.
쟤네 시간이 없어서 와야 되거든.
온다. <laughs> 하수구로.
온대요. 빨리 다 전화 오세요. 들어오세요. 네, 여기서 막을게요.
라인 B2번에서 따는 거예요. B2번.
네, B2번에서.
2번. 네, 그대로.
어서와.
안녕, 얘들아.
저 입구 들어오는데 그냥 meteor 다 갈기세요 그냥.
meteor 존나 퍼부세요. 그냥 이 세상 쌓인 광역 다 떨구세요.
이렇게 소란해.
이거 거의 개미지옥인데?
그대로 밀까? 한번 우리가? 나가?
밀어.
나가자, 나가, 다 나가, 다 나가자. 밉시다.
제가 하수구로 나가죠.
아, 다 나가자.
다 나올게요. 다 나온대요. 하수구까지.
아니 내성문 열려있는데 뭐하러 하속으로 와?
뭐냐?
하수구 소환문 깔려 있습니다.
네.
자판기 해먹어. 소원 부시지 말고.
소환문 부시지 말고.
한번 부수지 마세요.
야, 자동급식기네.
또 남았습니다.
아, 오케이. 이제 저 봉인 해제인가?
네, 이제 입 터세요.
고들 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